아이고, 또 이렇게 안 되네. 이어서는. 그럼 다시 50. 50에 135도. 그러면 이렇게 또 선이 그려지죠? 자, 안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안 되면. 그 다음 다시 50에. 그 다음 135도가 아니죠. 이번에는 225도. 225도에 선을 찍게 되면 이렇게 또 선이 그려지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경사선을 그려서 입력해 주시면 돼요. 가끔 필요해요. 가끔. 뭐 잘 써먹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내가 이 값을요, 이 값을 고정적으로 쓰고 싶다. 아까 제가 하다가 잘 안 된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절대 개념이 안 돼서 절대라는 게, 절대 아니라 modal이죠. Modal 개념이 아니라서 그런 건데, modal이라는 거는 여러분 아시겠죠? 한 번 입력하면 계속 써먹는 거. 한 번 입력하고 계속 써먹으려면 여기를 잠궈야 되거든요. 여기 이 값을. 그 잠그는 건 어떻게 하냐면 값을 이렇게 집어넣고요. 값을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왼쪽에는 아이콘 있죠. 이 아이콘 눌러보세요. 그러면 색깔이 빨갛게 변할 거예요. 이게 잠궈졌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잠궈지면은 아까처럼 무한으로 이렇게 계속 그릴 수가 있어요. 무한으로. 계속 값을 입력할 필요 없이. 이게 잠근다는 뜻이에요. 잠궈놓고 쓰세요. 혹시 계속 필요하시면 선이. 그래서 빨간색으로 바탕화면이 바뀌어야지 잠금 장치가 되는 거고, 그때서부터는 이제 무제한으로 쓸 수가 있다. 이해되셨죠? 다 됐으면 또 지워주시고, ESC 누르고 지워주시고. 자, 이 이후부터 배울 거는 이제 사각형, rectangle 그리는 거 배울 건데요. 명령어는 직선 옆에, 원 옆에 사각형 있어요. 사각형 옆에 보시면 이 역삼각형 있죠. 눌러보시고. 그러면 사각형 그리기, 사각 형태 그리기, 다각형 그리기, 타원 그리기. 자, 우리가 CAD 또는 CAD 시간 또는 NXUG라는 그 3D 모델링 설계 시간에 배웠던 명령어 다 있어요, 여기. 혹시 제가 설명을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여기 있는 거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이제 수동적인 자세 가지시면 안 돼요. 필요하면 갖다 쓰세요, 이제. 거기에 우선 사각형 그리기 눌러주시고, 첫 번째 사각형 그리기. 얘는 기본적으로 두 점을 이용해서 그래. 두 점. 두 점이라는 걸 캐드처럼 그린다는 뜻이에요. 우선 첫 번째 좌표 0,0, 0,0 엔터. 두 번째 좌표는 100,100. 여러분이 사각형 그리신 거예요. 엔터 한 번 더. 그리고 우리 CAD 시간에 줌 Z 엔터, A 엔터, Z 엔터, E 엔터라고 zoom all 기능, 좀 줌.